하겠습니다. 자, 경기 보겠습니다. 전장 엔션타일 인컵 십오 회차 팔 강 Check 선수와 크림, Cryme 선수의 나휴전. 보시는 진영 다섯 시 파란색 나이트엘프 Check 이영주 선수고요. 그리고 열한 시 빨간색 human Cryme 어 리버 데스토리 선수입니다.
자막이 업데이트가 안 돼. 진짜. 아, 우선 이영주 선수 같은 경우에는 십일월 달에 질 것 같지 않던 포커스를 이기고 올라왔고,
네.
그렇죠.
Cryme 선수는 정확히 어느 정도의 실력인지 지금 인지가 안 되고 있거든요.
그렇습니다.
굉장히 이영주 선수 입장에서도 부담될 수밖에 없어요. 이게 아무리 맵이 나유전이 좋고 뭐 상대적으로 상대가 무슨 뭐 리그 우승 경험이 있는 선수급 뭐 부캐나 이런 게 아닌 이상 웬만하면 이영주 아래잖아요, 솔직히.
그렇죠.
그러니까 느낌이 이영주 선수는 나는 가수를 찍고 있는 느낌이고, 저분은 이제 크라이미 리버 같은 경우에는 복면 가수, 복면가왕 같은 느낌이죠.
음. 음. 정말 이영주 선수 같은 경우에 나는 가수다에 나올 정도의 실력 있는 유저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옥주현 이런 급 아닙니다.
그러면은 어떤 정도 될까요?
어...
아, 옥주 뭐 일 등도 했는데 나와서.
그러게요.
김범수 정도?
김범수보다도 좀 더 뭔가 더 나이 많은, 더 나이 많은.
어? 김범수가 낮은 거예요 지금?
그리고 뭐 그거 있잖아요. 걔 누구야 누구야. 내가 마냐.
임재범?
김재범.
아이, 거긴 아니지.
내가 말이야.
야, 아무리 아무리 이영주가 나이가 많아도 이 새끼들.
내가
아, 진짜. 야, 너네 내 나니까 껴주는 거야. 어디 가서 해설한다고 하지 마, 진짜.
나는 나는 나는.
역겨우니까. 아,
음.
아, 나는 아직 나는 그런 생각 가끔 한다니까.
네네.
프렌즈가 낙겜에서 워크 해설하면 어떨까?
아.
아예 게임이야 <laughs> 이해도 못하고
게임 이해 못하는 사람 둘이서 하면 재밌을 것 같아요.
막 애드립 타이밍 재고 있는데 막 홀스 형은 가만히 있고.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생각만 해도 끔찍하다, 끔찍해. 이건 왜 이런 거예요? 라고 하면 <laughs> 프렌즈가 그렇게 얘기하는 거죠. 잘 모르겠는데요. <laughs>
<laughs> 경기 보죠?
그게 원래 프렌즈의 매력이에요.
그렇죠. 아니, 그러니까 워크를 뭐 굳이 그렇게 무겁게 볼 필요가 있느냐, 어차피.
그러니까 지금 시대가 어느 시대입니까? 나온 지 십몇 년 됐고 같이 이제 서로 그런 목소리 합이 좋은 사람들끼리 만나서 하는 거를 시청자들이 좋아하기 때문에.
A player's forces are under town is under siege.
어차피 오팔육 컴퓨터 때 하던 게임이잖아요.
네,
어, 아, 아, 어, 막기? 비비기.
좋아요.
잡을 수 있나요?
이영 선수의 실제 엉덩이가 아픈 거지 위습 엉덩이는 아픈 게 아니기 때문에
잡았네요.
아, 잡았네요, 이것도.
이거 잘 비벼줬습니다.
자, 그러면서, 어, 데몬 헌터도 이 레벨 내주게 됩니다.
우선은 이거 휴먼도 딱 보니까 못하는 분이 아니에요.
음.
기본적으로 어느 정도 할 줄 아는 분이고,
네네.
어?
근데 이거 아까 전에 말했던 그, 그분 아이디가 뭐였죠?
어?
데스스토리.
아니, 아니, 이분
어?
크라이, 크라이.
상대했던 십육 강에서.
이거!
빼내기?
Towering인가요? 아, towering 가면 타워를 질 리가 없지.
그렇죠.
이게 지금 뭘 berserker 타이밍 기다리고 있는 것 같은데?
뭐 하는 거지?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됐습니다, berserker 타이밍.
일단 Check 선수도 지금 하는 것 같죠? 버서커 priest.
가다, 네, 가야죠.
어, 근데 너무 비싸. 어, 딱 되네, 돈. 지금 문제는 human이 돈이 없거든요. 이거 단순 멀티하려고 이렇게 고생을 했나요?
A town is under siege.
덕분에
일단은 사팜인 거 보면은 아직까지 홀업 안 하는 거 보면은 뭔가 하겠다는 거긴 한데.
디펜 돼 있나요? 혹시 디펜 눌렀나요? 아닌데?
어우, 네.
디펜이면 이게 towering 가능성도 있는데,
어, 지금 뛰는데요. 홀업, 아니 그 멀티 쪽으로
어, 이거는
한번 몰아내고 가겠다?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음, 원래 그런 거 있어요. 빨리 해서 피해보는 거보다 늦게 해서 피해 안 보는 게 훨씬 더 human이 안정적으로 올라가요, tech가.
그렇죠. 아니 중국 선수들이 그렇게 많이 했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예.
중국은 옛날에 언데전에 어떻게 했냐면 아메가 삼 렙 찍고 본진에 가드타워 짓고 출발했어요, 멀티를.
네.
militia 열두 마리랑.
그러니까 그런 것처럼 그러니까 예전에 영삼이가 장재호 선수 상대할 때도 그냥 아싸리 안전한 타이밍까지 버티고 나서 가는 멀티가 많았거든요. 특히나 이런 맵에서는.
그렇죠. 자, immolation이에요. Immolation이에요. 엠씨공 아예 해버려서 확실히 잡는 것도 나쁘지 않은 판단인 것 같아요.
그냥 아예 포탈을 보내버리는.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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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포탈.
아, 포탈 보냈어요.
자, 버, 자, priest, priest!
브리스팅 전사했지만 어쨌든
아, 근데 human second 사와서 러쉬 오면 뭘로 막죠, 이거?
그러게요.
일꾼들 체력도 상당히 많이 빠졌고 footman 체력도 많이 빠졌습니다.
네. 아이템이 클럽 위주로 나와주긴 했는데, 아, 마지막에 또 건물 짓다가 죽었어요, 일꾼이.
예, 피언, 아, 피언트 하나 또 죽었고.
건물을 지으면은 targeting이 우선순위 되거든요.
그렇죠.
Second 팬더. 위기입니다, 위기예요.
세컨 팬더 와가, 예, 이거 진짜 위기예요.
mana burn이 없기 때문에 이 렙 어젤이라도 찍혀 있었다면 이 워젤빨로 어떻게 밀어낼 수도 있는데,
디펜드.
어, demon 빠진 방향 좋고요.
디펜드지만 어쨌든 마-, 저 이몰레이션과 저 팬더린 브루마스터 불이 있기 때문에
아, 이영주 잘하네요.
아, 어,
이영주 잘하네요.
와우, 배너 타이밍.
예, 이영주 잘하네요, 확실히.
음. <clears throat> 그래도 뭔가 게임이 진짜 끝날 수도 있을 만한 그림까지였었는데 Cryme 선수가 좀 어느 정도 이 정도면 좀 선방을 했다. 데몬 피도 많이 낮춰놨고
음, 크라임이 뭔가 유추되는 사람 없나요? 크라이미 어 리버.
라파엘?
어, 아크메이지 바로 cancel!
그런 선수면은 자기 본질 까고
Demon 피 꽉 채워서 오고 있거든요? 이거 어떻게 막나요?
단순 아킹타워 하나. 이제
아, 이거 못 막죠, 휴먼.
음,
이러면서 이미 투로까지 올라갔고요.
홀 땡기고 있는데 이게 쉽사리 지어질 수 있을지는 좀 의문입니다.
저분이 라, 자기가 라파엘이라는데? 이게 twitch 아이디는 누가 누군지 몰라가지고.
누가?
라파엘.
자, 홀까요? 그냥 홀까요? 대놓고. 자, 팬더라도 확실히 잡아줘야 될 것 같은데요. 와, 홀 캔슬. 왼쪽에 길 뚫리죠.
아, 큐싱이 많으니까 이거 홀 캔슬은 정말 치명적이죠.
완전 치명적이죠, 지금. 지금 나이트 엘프 tech 무럭무럭 올라가고 있습니다. 아, 아예 이터니티 안 누르고 드라 찍어내고 있네요.
음,
이터니티 자원으로 트리 던져놨어요, 트리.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어느 정도 이영주 선수가 자기가 이제 여유가 생겼다라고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근데 확실히 휴먼도 어느 정도 그 가닥이 있다는 게 좀 느껴지거든요, 지금.
자, 근데 이영주 선수가 정말 잘합니다.
에, 되게 아픈 곳을, 상처를 후벼 파고 있어요, 지금.
상처를 잘 후벼파는 건지 아니면 자기가 간지러운 걸 잘 긁는 건지.
어, 자원 날라, 홀 날라갔어요.
아,
지금 이영주가 어쨌거나 리주가 없다는 불안 지지.
지지. 음.
자, 이렇게 되면서 팔 강 두 번째 매치 Check 선수와 Cryme 선수의 경기는 Check 선수가 승리를 가져가면서 사 강에 진출하게 되네요.
라파엘님 맞대요, 저 아이디.